さんじゅういちにち午後はちじごろ、東京調布市の国領駅近くを走行していた京王線の車内で、男が座席に座っていたななじゅうにさいの乗客の男性を刃物で刺しました。さらに、ライター用のオイルをまいて火をつけ、先頭からろく両目のご号車付近で一時大きな炎が上がり、シートの一部が焼けました。警視庁などによりますと、刺されたななじゅうにさいの男性が意識不明の重体になっていて、他に中学生を含むじゅうろくにんが煙を吸うなどして怪我をしました。電車は新宿行きの上りの特急電車で、本来は止まらない国領駅に緊急停車し、乗客は窓からホームに降りて避難したということです。警視庁は現場にいた職業、住所ともに不詳の服部恭太容疑者を殺人未遂の疑いで逮捕しました。捜査関係者によりますと、調べに対し、人を殺して死刑になりたかった。ふたり以上殺せば死刑になると思った。はちがつに起きた小田急線での事件を参考にしたなどと供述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さんじゅういちにち저녁 여덟 시경 도쿄 조우시의 고쿠료역 부근을 주행 중이던 게이오선 전철 안에서 한 남성이 좌석에 앉아있던 칠십이 세 남성 승객을 흉기로 찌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이 남성은 라이터용 기름을 뿌리고 불을 붙여 선두 차량에서 여섯 번째 차량인 오 호차 부근에서 한때 큰 화염이 일어나 시트 일부가 불에 탔습니다. 경시청에 따르면 흉기에 찔린 칠십이 세 남성은 의식불명의 중태이며 그 밖에 중학생을 포함한 열여섯 명이 연기를 마시는 등의 부상을 입었습니다. 차량은 신주쿠 방향으로 가던 상행선 특급열차로 원래는 서지 않는 고쿠로역에 긴급 정차하여 승객들이 창문을 통해 플랫폼으로 대피했다고 합니다. 경시청은 현장에 있던 직업 및 주소 미상인 핫도리 교타 용의자를 살인 미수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수사 관계자에 따르면 조사 과정에서 사람을 죽여서 사형 선고를 받고 싶었다. 두 명 이상을 죽이면 사형이 될 것이라 생각했다. 팔월에 일어났던 오다큐선 사건을 참고로 했다라는 등의 진술을 확보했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텍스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텍스트를 보면 不明, 불명과 不詳, 불상 이 두 단어가 모두 나오는데요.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이 단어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不明, 불명은 아무리 조사를 해봐도 전혀 알 수 없는 것, 불명확한 것 이런 뜻입니다. 그럼 예문을 들어보겠는데요. あの事件からじゅうねんも経ったが、彼は未だ行方不明のままだ. 사건이 일어난 지 십 년이나 지났지만 그는 아직 행방불명이다.
脳梗塞で倒れた男性は意識不明の重体になった. 뇌경색으로 쓰러진 남성은 의식 불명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不詳, 불상은 마찬가지로 불명확한 것이긴 하지만 조사하거나 알아보면 밝혀낼 수 있는 걸 말합니다. 하지만 현재 단계에서는 알 수 없는 사항, 이런 뜻입니다. 大変有名ではありますが、実はこの作品の作者は不詳です。 매우 유명하긴 하지만 사실 이 작품의 지은이는 알지 못합니다. 彼はいつも少年のように無邪気で年齢不詳なところがある. 그는 언제나 소년처럼 천진난만해서 나이를 알 수 없는 구석이 있다. 이렇게 예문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座る, 앉다와 관련한 표현 몇 가지 알아보겠는데요. 腰掛ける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걸터 앉다 라는 뜻인데요. 의자, 벤치에 앉을 때 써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걸상 또는 벤치를 腰掛け라고도 합니다. 居座る, 눌러 앉다 라는 뜻인데요. 어떤 특정 장소에 버티고 앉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합니다. 座り込む 역시 비슷한 뜻인데요. 앉아서 움직이지 않다, 농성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농성을 일본어로 座り込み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무엇 무엇을 참고하다 라고 할 때는 参考する가 아니라 반드시 参考にする라고 해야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참고해주세요 라고 할 때도 参考してください가 아니라 参考にしてください라고 해야 하고요. 참고하고 싶다 라고 할 때도 参考にしたい라고 해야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악센트 규칙입니다. 이번에는 何々名, 한자 밝을 명자로 끝나는 경우입니다. 이 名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올 경우에는 대체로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보겠는데요. 不明, 불명, 証明, 증명, 照明, 조명, 姓名, 성명, 鮮明, 선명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 밖에도 顕明, 현명, 透明, 투명, 究明, 규명, 説明, 설명, 文明, 문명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는 단어입니다. 그럼 이번 클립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